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일 국어 동아 팔 다시 이 단원 우리말과 글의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단원에는 오늘날 우리말의 담화 관습 그리고 청소년들의 언어 사용 실태를 설명하고 외래어 사용 등에 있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바람직한 언어 생활 태도를 지녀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 단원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듣기나 말하기와 관련하여 경계의 교훈을 주는 우리 속담에 대한 문제예요. 기출문제를 보면 이렇게 각 속담에 해당하는 것을 묻는 문제가 있고 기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묻는 문제, 그리고 십이 번과 같이 단순하게 속담의 뜻을 묻는 문제도 출제됩니다. 또한 대화에 드러난 우리의 담화 관습, 그리고 차별적인 표현에 해당하는 언어를 묻는 문제도 출제돼요. 그러면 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의 전통적인 담화 관습을 볼게요. 첫 번째, 말하기 듣기의 신중함은 경청하고 신중하게 말하기를 의미하고, 겸양 표현은 자신을 낮추어 상대방을 높이는 말하기를 의미합니다. 완곡어법은 우회적으로 말하는 건데, 이 완곡어법을 사용하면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신의 의도를 돌려 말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 의도를 파악하지 못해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안 될 수 있다는 단점도 있겠죠. 그 다음 예의 있는 표현, 윗사람에게 예의와 격식을 갖춘 말하기가 우리말의 전통적인 담화 관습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담화 표현을 볼게요. 교사, 교과서 학습 활동에는 절름발이, 그리고 남자가 그런 것도 못해? 와 같이 차별적인 언어 표현이 나타나 있죠. 절름발이 행정, 여기에는 장애인에 대한 차별적 언어 표현이 나타나 있고, 남자가 그런 것도 못해? 이거는 성차별적인 언어 표현이 나타나 있는 거죠. 이러한 차별적이고 부정적인 표현은 부정적인 인식과 편견을 가져오고 공동체 결속을 방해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정적인 담화 표현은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외래어 사용 이유와 장단점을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외래어는 외국에서 들어와 국어처럼 쓰이는 말을 의미하죠. 외래어를 사용하는 이유는 외래어를 대체할 적당한 우리말 표현이 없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외래어를 대체할 우리말 표현이 있다면 외래어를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 그리고 전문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외래어 사용의 장점은 우리말의 부족한 어휘를 보완하고 외국 문화 수용에 긍정적으로 기능한다는 것이 있지만 우리말의 정체성을 흔들 수 있고 우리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손상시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순우리말의 가치를 알고 외래어를 남용하지 않는 태도를 지녀야겠죠. 지금까지 우리말과 글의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